최종 순위 4위 누굽니까? 자, 가운데죠. 순위 4위 누구예요? 누구죠? 아, 김중연. 김중연 씨가 중간 순위에서 두 계단 끌어올리면서 최종 4위의 주인공이 됩니다. 문자 투표수 25만 4,113표, 득표율 16.31%, 총점 2,849.98점으로 최종 순위 4위의 주인공이 됩니다. 자, 이제 세 분 남았습니다. 자, 세 분 남았는데 몇 위 발표할까요? 몇 위 발표할까요? 3위, 1위, 3위 발표하겠습니다. 3위. 자, 불타는 트롯맨 결승전 최종 3위 봅니다. 누굽니까? 단 3명 남았습니다. 셋 중에 3위의 주인공 누굴까요? 계속해서 돌고 있는데 3위의 주인공 민수현. 아, 민수현입니다. 민수현 씨가 최종 순위 3위를 차지합니다. 문자 투표수 24만 8,744표, 득표율 15.97%, 총점 3,025.68점으로 민수현 씨가 최종 3위의 주인공이 됩니다. 자, 지금 연예인 대표단 여러분들도 단 한 분도 자리에 안